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4절에서 26절입니다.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목회 서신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떤 영적인 권면을 하고 있을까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영적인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을 보시겠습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는 것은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왜 이런 영적인 권면을 했을까요? 당시 초대교회 안에는 거짓 교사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어요. 그들은 성도들에게 왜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을까요? 왜 그랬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들은 자신들의 영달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곡해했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야욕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곡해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짓 교사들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보다 세상의 가치를 더 사랑하고 더 추구하며 더 탐닉했던 육에 속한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연합하여 아람과 전쟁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아람과의 전쟁이 하나님의 뜻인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이 북이스라엘 아합 왕에게 이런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의 뜻인지 선지자들에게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이 어떻게 하죠? 북이스라엘에 있는 선지자 400명을 한자리에 다 모아놓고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의 뜻이냐? 그랬더니 그들이 어떻게 했죠? 하나같이 아람과 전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사밧 왕은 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아합 왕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북이스라엘 땅에 다른 선지자는 없습니까? 한 번만 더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합 왕이 대답했어요. 북이스라엘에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기는 한데 이 사람은 늘 안 좋은 예언만 합니다. 부정적인 예언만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간청을 했어요. 미가야 선지자에게 한 번만 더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미가야를 불러왔어요. 그래서 미가야에게 물었습니다. 아람과 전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그런데 정반대의 예언을 하는 거예요. 아람과 전쟁하는 것 하나님 뜻 아닙니다. 이 전쟁을 강행하게 되면 아합 왕, 당신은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자 그 아까 400명의 선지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 선지자들 중에 우두머리였던 시드기야가 이 미가 선지자의 뺨을 후려치면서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열왕기상 22장 24절입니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말미암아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여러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시드기야를 비롯한 400명의 선지자들, 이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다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아합 왕이요, 온갖 죄를 다 지어도 어떻게 했죠? 잘하고 있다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아람과의 전쟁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는데 아람과 전쟁하는 것 하나님 뜻이라고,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통하여서 큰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은 왜 거짓 예언을 했을까요? 왜 그랬다고 생각하십니까? 아합 왕이 듣기 좋아하는 거짓 예언을 하면 돈과 권력과 명예와 그런 온갖 세상 가치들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영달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곡해했던 거예요. 자신들의 야욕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곡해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보다 세상의 가치를 더 사랑하고 더 추구하며 더 탐닉했던 육에 속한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디모데는 목회자였습니다. 목회자는 어떻게 목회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목회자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 목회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외부의 필요를 위해 목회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의 책임을 위해 목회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녀의 교육을 위해 목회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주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속적 야망을 위해 목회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도들의 열망과 인기에 영합하는 그런 목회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를 얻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고 성도들을 이용하는 그런 목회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를 얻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곡해하는 그런 목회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목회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필요를 위해 목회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필요를 위해 목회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성도를 위해서라면 생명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목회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성도들을 위해 오직 진리의 말씀만을 선포하는 그런 목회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목회자가 그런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목회자만 그렇게 해야 할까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도는 나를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에요. 성도는 이웃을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나를 먼저 생각하고 나를 먼저 위하는 그런 이기적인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기독교인의 삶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나는 못 먹어도 다른 사람은 먹이는 삶, 그게 바로 기독교인의 삶입니다. 나는 못 입어도 다른 사람은 입히는 삶, 그것이 바로 기독교인의 삶입니다. 나는 죽어도 다른 사람은 살리는 삶, 그것이 바로 기독교인의 삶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기독교인은 하나님을 위한 존재요, 타인을 위한, 타자를 위한 존재입니다. 그런 성도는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거나 곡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오직 진리의 말씀만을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후로는 나를 위한 존재가 아닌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존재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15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영적 메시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저희들 이후로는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존재로서 오직 진리의 말씀만을 가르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